제 1035회 예상번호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의 상위 당첨을 기원하며 바로 시작합니다.
간단히 계산하는 방식을 설명드리고 제외수 산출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계산식이 있고 변수를 플러스하여 나온 번호를 당첨번호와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중 몇 개가 출현했는지 확인해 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3번 계산식 1033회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계산식은 59 플러스 69 플러스 보너스 볼입니다. 그러면 1033회 기준으로 59 35번, 69 44번, 보너스 볼은 10번입니다. 세 개의 번호를 플러스하여 합계를 내고 그 합계에서 45로 나누면 나머지 값이 바로 제외번호입니다. 이번 계산식에서는 23번이 제외수이고 1034회 비교하면 미출연수가 됩니다. 그리고 10주 기준으로 제외번호 출연수는 0개, 즉 10주 기준 미출연입니다. 첫 번째 계산식은 10주 기준 2회 출연이고 두 번째 계산식은 10주 기준 4회 출연입니다. 이렇게 변수를 조정해 가면서 미출연이나 1회만 나온 수를 제외번호로 사용하기도 하고 역으로 4회 출연이나 5회 출연에서 나온 수를 고정번호나 예상수 번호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제외번호가 몇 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시작합니다.
분석 2부 예상번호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예상번호 산출 방법은 계산 공식에 변수를 더하여 최근 40주 기준, 즉 995회부터 1034회까지 7회에서 9회 사이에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최근 40주 기준으로 이번 주에는 미출연할 수도 있으나 확률적으로 출연할 것을 예상하여 예상번호로 산출합니다. 첫 번째 그룹에서 예상번호는 1, 3, 4, 5, 7, 9, 10, 12, 14, 16, 17, 18, 20, 27, 28, 29, 30, 31, 32, 33, 34, 36, 38, 39, 40, 42, 43, 44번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예상 그룹입니다.
제외그룹 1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번 주 출연 예상번호는 1, 5, 6, 7, 9, 10, 11, 12, 13, 14, 15, 17, 20, 21, 23, 24, 25, 26, 27, 31, 32, 36, 37, 38, 40, 42, 43, 44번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예상 그룹입니다. 제외그룹 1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번 주 출연 예상번호는 2, 4, 5, 6, 7, 8, 9, 10, 14, 17, 18, 21, 22, 24, 25, 28, 30, 31, 33, 34, 36, 37, 39, 40, 43, 44번입니다. 다음은 해외 번호를 이용한 예상번호 산출 방식입니다. 산출 방식은 기존과 같이 계산 공식에 변수를 더하여 최근 40주 기준으로 7회에서 9회 사이에서 출연한 번호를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이번 주 일본 기준 출연 예상번호는 3, 4, 5, 7, 9, 12, 15, 16, 18, 20, 21, 22, 23, 24, 27, 28, 31, 32, 33, 35, 36, 37, 38, 39, 40, 41, 42, 43번입니다. 다음은 해외수 뉴질랜드 기준 예상 그룹입니다. 이번 주 뉴질랜드 기준 출연 예상 번호는 2, 4, 7, 10, 11, 12, 13, 14, 17, 19, 25, 27, 30, 32, 32, 33, 35, 37, 38, 39, 40, 43, 44번입니다.